경북 안동의 한 여자 고등학교에서 전교 일 등을 차지한 삼 학년 학생이 담임교사와 학부모의 공모로 시험지를 빼돌려 시험을 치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이 사건은 충격을 주며 교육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안동경찰서는 최근 이 사건에 연루된 기간제 교사 A씨와 학부모 B씨를 구속했습니다. 또한 이들의 범행을 도운 학교 직원 C씨도 함께 구속되었고, 이로 인해 학교 내부의 신뢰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. 이들은 지난 사 일 새벽 교무실에 무단으로 침입하여 시험지를 빼내려 했지만 경보 시스템이 울리며 미수에 그쳤습니다. 특히 A씨는 교내 경비 시스템에 등록된 지문 덕분에 쉽게 접근할 수 있었던 점이 드러났습니다. 이번 사건은 단순한 시험지 유출 사건을 넘어서서 교육의 공정성을 위협하고 학생들에게 불공평한 기회를 주는 심각한 문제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. 결과적으로 D양은 퇴학 결정과 시험 성적 영 점 처리를 받게 되었습니다. 경찰은 A씨와 B씨가 이전에도 시험지를 빼돌렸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으며, 이 사건이 커져가는 가운데 교육 시스템의 신뢰성을 다시 생각해 봐야 할 시점입니다. 앞으로 어떠한 조사 결과가 나올지 주목됩니다.